익산 공연 갔다가 정말 세 시간 반, 거의 네 시간에 걸쳐서 지금 하늘채 공원까지 오는 데가 네 시간 걸렸습니다. 시흥이에요, 시흥. 너무 배가 고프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, 어, 드세요. 너무 배가 고파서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저, 정말 기어서 거의 걸어왔다 싶으면 돼요. <laughs> 걸어왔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, 이제 말도 꼬여. <laughs> 몸이 꽉꽉 머리부터 발끝까지 얼어 있습니다. 정말 맛있겠죠. 라면, 떡볶이, 김밥, 꼬마김밥, 순대, 깍두기. 아, 맛있겠죠, 여러분들. 네, 정말 힘든 고생 끝에 먹을 게 눈앞에 보이니까 정말 그렇게 갑자기 행복함이 느껴집니다. 네, 여, 여러분들 맛 좀 하시고요. 맛점이 아니죠. 맛 좀 하시고, 오늘 입이 왜 이러죠? <laughs> 맛 좀 하시고요. 규리는 분식으로 저녁을 때우렵니다. 아직도 집에 가려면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린다고 그래요. 네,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. 일단 에너지 충전. 끝.